네, 11 트윈 파워입니다. 트윈파워 C3000번 모델입니다. 지금 돌려보면 회전소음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네, 내부 상태는요, 보시는 바와 같이 구리스는 거의 다 아주 경화돼서 굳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피니언 기어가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지금 베어링을 점검을 해보니까 네 군데 회전소음이 있습니다. 이건 센터 베어링이요. 소리가 많이 나죠. 그리고 핸들 좌측 마찬가지고요. 핸들 우측, 그리고 요거는 이제 로타 쪽에 여기 들어가는 베어링입니다. 역시 소리가 다 많이 납니다. 그래서 베어링은 4개 불량입니다. 일단 소리 나는 원인은 이 베어링 전체 불량이거든요. 이걸 일단 교환 다 하고 또 오발 작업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기어 상태는 조금 마모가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좀 균일하게 마모는 좀 있고요. 스크래치가 있거나 부식은 없습니다. 예, 피니언 기어도 전반적으로 마모는 다 조금씩 있고요. 약간의 부식기도 좀 보입니다. 연물이 좀 들어갔네요. 그리고 크로스 기어는 타고는 문제 없고요. 상태 좋습니다. 예, 나일론으로 베어링도 교환했고요. 네, 회전소음 전혀 없습니다. 네, 작업 완료됐습니다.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 예, 회전소음 전혀 없고요. 네, 아주 좋습니다. 네. 내부 세척 작업하고요. 베어링 총 5군데 교환됐습니다. 작업 완료되겠습니다.